여러분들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요. 떡국 많이 드시고요. 연세 많이 드시고요. 여러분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한 번씩만 꼭. 자, 여러분들 제라드 뽑기를 가보도록 하죠. 제라드 뽑기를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요거를 켜가지고, 자, 오늘 몇 코인 썼는지 또 봐야죠. 자, 이거 전에 썼던 건데 요거를 켜가지고, 자, 일단 100코인. 뚜루루 뚜루루루루루루. 아, 박이드니 Happy New Year. Happy 구랍 Happy New Year. 잘 알죠? 연식 있으시네요. 오, 나 모르겠네요. 서울애들. 제라드 10뽑에 되시면 구독자한테 한턱 쏘시죠. 오, 나 맨날 쏘던데. 오, 굴론소가 아니야, 굴론소? 자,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노구리는 5번 안에 제라드를 뽑아보도록 하죠. 아, 맞다. 이거 누구누구 있죠? 잠깐, 제라드랑 오웬이랑 알론소. 자, 제라드 능력치 한번 보고 갑시다. 크리스탈 뽑기는 월요일 오전까지일걸요. 오전. 업데이트 하기 전에. 아니, 업데이트가 아니라, 업데이트? 아무튼. 자, 제라드 일단은 패스는 91 정도밖에 안 되지만 골결도 그렇게 높진 않아요. 하지만 버전 2보다는, 이게 버전 2인가? 아, 버전 2보다는 조금 더 움직임이 좋다는 거. 수비력도 뭐 나쁘지 않습니다. 뭐 나쁘진 않아. 좋지도 않아.
구라. 히읗 새해 복 많이 받아요 노굴.
어머, 폭풍가지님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후원 너무나도 감사합니다. Thank you. 감사드려요. 네, thank you. 감사드려요. 자, 알론소랑 오엔은 제가 만렙에 있기 때문에 필요 없고요. 자, 제라드 갑니다. 자, 100코인 출발해보도록 하죠. 갑니다. 예. 자, 새해 첫 현질입니다. 새해 첫 현질. 100코인은 과연? 그렇지. 아주 좋아. 마에스트로 팬이구나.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여러분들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EISJWKJS님 팔로우 감사합니다. 땡커.
아, 팔로우 너무나도 감사합니다. JT님 구독 좀 해주세요. 8,000명 10명 남았네. 아이고, 여러분들 너무나도 감사 thank you. 구독 좋아요 여러분들 좋아요까지도 한 번씩만 꼭 부탁드립니다. 감사 thank you. 두 번 이상 누르시면 혼나요. 다음 아이콘이 그 토트넘 나온다는 것 같은데요. 토트넘? 전 알론소 뽑은 거 있는데 100 알론소 200 알론소 나와서 절망했습니다.
야, 오케이. 일단 200코인, 200코인. 잠깐만요. 자, 200코인 됐고, 자, 300코인 갑니다. 300코인. 제라드 공 잡으면 중거리 세리고 싶은 충동이. 그니까. 여러분들 저기 뭐야, 코인 보이죠? 코인 언뜻 보이죠? 9030코인 남아있습니다. 9200코인에서 출발했고 이제 300코인째 갑니다. 300코인째. 2302구라. 제라드로 공 잡으면 중거리 맞아요. 아, 5번 안에 뽑을 건데 나. 슈퍼 캔슬하면서 수비하면 AI를 무시한다는 게 무슨 소리인가요? 슈퍼 캔슬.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공이 만약에 길게 가요. 길게. 그러면은 R1을 누르고 달리잖아요. 우리 공을 따라가잖아요. 그죠? 따라가면은 방향키를 막 대충 해도 그 공을 향해서 따라간단 말이에요. 근데 슈퍼 캔슬 상태로 하면은 제가 방향키한 그대로 간다는 거죠. 그대로. 잘라 먹을 수도 있고 약간 그런 움직임이 된다는 거지. 유스달님 구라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모래시계는 유명해서 알죠. 그럼요. 모래시계는 유명해서 압니다. 그럼요. 자, 400코인 날라갔고요. 자, 이 와중에 미나미도 나왔고요. 굴독 3번 눌렀어요. 3번은 괜찮아. 드록바이론이구라. 전 3000코인에 1 알론소 2 제라드 1 ON 나왔네요. 우와, 완전 완전 상타, 최상타. 전님 방송 기다리셨다고 감사드려요. 저는 패스레벨 1 쓰고 있습니다. 패스레벨 1이랑 2랑 3이랑 비교했을 때 1이랑 2는 파워 게이지를 막 올리면은 그 뭐야, 미나미노 두 번 연속 나왔어? 파워 게이지를 올리면은 그대로 나가는 게 1이랑 2 같고요. 3은 파워 게이지까지도 일단은 보정이 됩니다. 근데 중요한 거는 뭐냐면 그 외에는 아무리 제가 트레이닝 모드에서 실험을 해봐도 모르겠어. 파워 게이지가 그대로 간다는 거 말고는 모르겠다 이거야. 박종진님 구라. 예, 안 나오는데? 자, 600코인. 자, 이제 600코인째 갑니다. 600코인째. 아, 700코인째 갑니다. 700코인째. 토트넘 iconic은 패스죠, 여러분들. 자, 토트넘 iconic 갑니다. 어머, 얘 잘못 눌렀다. 자, 토트넘 iconic 갑니다. 아니, 토트넘 아이콘이래. 아유, 얘 뭐야.
메스트로프님 슈퍼채팅 10,000원 감사 땡커 후원해주신 거시기가 거시기하지 않도록 앞으로도 거시기하고 거시기한 방송이 되겠사옵니다. 꾸벅. 복 많이 많이 받으시고 건강도 잘 챙기세요. 홀란드, 홀란트, 홀란드, 홀란트. 노굴님의 중독성을 올해도 기대합니다.
어머, 우리 마에스트로프님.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요. 홀란드, 홀란드, 홀란드 꼭 기용해서 홀란드 많이 외치도록 하겠습니다. 너무나도 감사합니다.
여러분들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여러분들 노구리 영상에 좋아요를 누르신다면 정말로 복 많이 받으실 겁니다. 그럼요. 축구매니아님 구라. 축구매니아님 구라. 8,000명 10명 남았네요. 오, 빨리 8,000명 됐으면 좋겠네요. 오행슈조 대기 안 붙었는데 잘 붙는 분도 있고 안 붙는 분도 있고 막 그렇지요. 자, 이게 바로 여러분들 1000코인째입니다. 1000코인. 야, 안 나오는 1000코인. 우와! 나왔어! 야, 끝났어. 여러분들 끝났어. 딱 1000코인인데 딱 마무리 깔끔하게 딱 1000코인. 그렇지. 그렇지. 딱 여기서 딱 마무리 짓는 게 이제 더 이상 안 봐도 그렇지. 알겠죠? 아니, 그렇지? 그렇지. 나왔죠? 끝났죠? 끝났죠, 여러분들? <laughs> 갓겜이다, 갓겜이야. 야, 이 갓겜이다, 이 코나미야. 갓겜 아이고 신나. 새해 선물 받았다요. 새해 선물 받았다요. 우한님 구라, 강지훈님 구라, 클셀 뽑았습니다. 도라르망님 구라. 깔끔하죠? 딱 1000코인에 깔끔하죠? 더러운 세상. <laughs> 여러분들 노구리가 뽀뽀 쏩니다. 뽀뽀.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여러분들 인증샷 부탁드립니다. 인증샷. 아, 기분 좋아. 아. 선물을 돈 주고 받으시네. 네, 여러분들 축하 너무나도 감사합니다. 아. 그렇지, 이런 날도 있어야지. 그럼요. 자, 깔끔하게 1000코인에 뽑아버리는 노구리. 웃음이 매력 터져. 감사테크. 아, 깔끔하다 여러분들. 너무 깔끔하다. 너무 깔끔하다. 너무 깔끔해. 플스5로 방송해주세요. 플스5 안 팔아요. 안 팔어. 안 팔던데. 자, 노구리 위에다가 1000코인에 제라드를 뽑았다는 소식을 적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너무나도 감사합니다, 여러분들. 여러분들 덕분에 제라드를 뽑을 수 있었죠.